충성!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육군 병장 이진혁입니다.
나 대대장이야! 나 두사 사단장이야.
이병 박윤창, 저는 2020년 6월 30일 이 부두로 서임하게 되었습니다. 충성!
본 교관은 여러분의 행동에 따라 까먹었어. 본 교관은 여러분의 행동에 따라 천사가 될 수도 있고 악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으깨미들 발 벌려뜨기 시작. 마지막 구호는 넣지 않습니다. 누가 바로 뜁니까? 오케이, 구호 선포 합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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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계급 뭐야? 너 중사인데 왜 끼어들고 있지? 야, 나 대대장이야! 아니?
사람이 말을 하면 쳐다봐야 될 거 아니야! 거지 같은 년이!
그만해!
너 뭐야!
너 나 사다.